날씨가 많이 추워요. 밖에 보니까. 이제 마지막 추위 이제 아닌가 싶은데, 날씨가 계속 추울수록 그냥 안에 있는 것보다 계속 좀 이렇게 밖으로 조금, 예, 뭐 감기 걸린다고 고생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 좀 많은데, 예, 그래도 자, 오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이번 주에 제가 일본을 좀 갔다 왔는데, 일본 후쿠오카 갔다 왔는데, 그 이야기 잠깐 드리고, 후쿠오카 막 갔다 온 사람들은 잘 아시겠지만, 잠깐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주식 관련해서 이제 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들어왔지 않습니까? 들어와가지고 종전 관련주, 수혜 예상주 이래가지고 있는데, 국내 주식 같은 경우는 사실 제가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 이제는 좀 이렇게 단타로, 장기 투자는 제가 안 한다 그랬으니까, 단타로 이게 해볼 만한 주식을 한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예. <laughs> 아, 안녕하세요. 역시 항상 1번이에요. 항상 1번. 항상 1번이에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자, 이 후쿠오카 있잖아요. 제가 이제, 갔다 왔는데, 이게 후쿠오카를 왜, 이제 예전에는 이제 골프 치러 갔다, 그죠? 골프 치러 갔었는데, 그냥 골프 치면 내려가지고 차 타고 이렇게 가기 때문에, 그때는 솔직히 뭐 일본에도 뭐 잘 못했고, 일본도 잘 모르고 이러니까 갔었는데, 이제는 이제 골프 말고 이제 여행을 한번 가봤는데, 이 후쿠오카를 가는 이유가 첫 번째는 뭐냐니까, 교통이 엄청 편리하더만요. 교통이 엄청 편리해요. 그죠? 예. 공항에서 내려가지고, 그 다음에 셔틀버스를 타고 들어가가지고, 국내선에서, 그죠? 국제선에서는 지하철이 없어요. 국제선에서는 없고, 국내선에서, 반갑습니다. <laughs> 야, 이 두 분, 이제, 저 뭡니까? 그거 하면 해야 된다, 이게. 팬미팅 하면 해야 돼, 팬미팅 하면 해야 돼. 예? 그래서 국내선을, 이제 어차피 제 방송을 이제 생방송으로 보는 분들, 뭐, 나중에 들어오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차피 이제 끝나고 나서 다시 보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셔가지고, 이제 지하철을 국내선에서 딱 타고 들어가면 첫 번째가 두코스마 가면 있잖아요. 하카타역입니다. 하카타역. 뭐 이렇게 일본 그 후쿠오카를 갔다 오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리면, 아, 하카타, 하카타 알지 이라는데, 일본 안 갔다 오신 분들은 하카타가 뭐 이런 말해도 사실 잘 모른다, 그죠? 명동, 뭐 부산, 뭐 어디, 뭐 이래 이 지명을 이야기하면 잘 아는데, 이것도 지명인데, 하카타가 그러니까 일본에서 후쿠오카에서, 후쿠오카 좀 좀 넓기는 넓은데 그래도 시내가 아니겠습니까? 후쿠오카에서 제일 큰 도시더라고요, 가보니까. 그러니까 지하철 타고 국내선에서 지하철 타고 두 번만 가니까 하카타역이에요. 그러니까 완전 중심지야. 거기서 또 두 코스 가면 나카스 가와바타라는 데예요. 그 그러니까 하카타는 제일 중심지고 보니까. 그 다음에 두 코스 가니까 나카스 가와바타라는 데가 여기가 뭐 강 있고 포장마차 있고 이런 데 있지 않습니까? 그다음에 또 뭐 캐널시티 있고 이런 데고요. 그 다음에 또 한 코스만 더 가니까 텐진이에요. 그 세 개가 다야, 그냥. 세 개가 다야. 그러니까 일본 후쿠오카 갔다 이러면은 하카타, 그 다음에 나카스 가와바타, 그 다음에 텐진 이렇게 다 해요. 근데 하카타는 뭐냐니까 아, 여기가 후쿠오카의 제일 중심지구나. 그 다음에 나카스 가와바타 다음이 이제 다음 역이, 다음 역이. 가와바타는 아, 포장마차로 유명하다 하더니 그게 있구나. 그리고 캐널시티가 있구나. 캐널시티가 솔직히 뭐 그 백화점 아닙니까? 그죠? 쇼핑센터인데. 그 다음에 가니까 텐진. 텐진은 보니까 좀 이렇게 젊은 사람들이 가는 곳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지하철 5코스 안에 후쿠오카가 다 있는 거야. 예? 어느 나라에 그런 데가 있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굉장히 교통이 편한 거야. 교통이. 교통이 편하니까, 부산에서 가면 제가 안 가봐서 모르겠는데, 한, 후쿠오카까지 한 4, 50분밖에 안 걸릴걸요, 아마. 어? 근데 이제 인천에서 가니까 가는 데는 한 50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근데 올 때는 뭐 또 저가 비행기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돌아오는가 봐. 이래가지고 1시간 20분에 걸리더라고. 근데 일단은 가가지고 그 시내까지 접근성이 그만큼 좋은 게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후쿠오카가 보니까 굉장히 이게, 뭐 어떻게 보면 작아요, 작아. 예? 작아. 그러니까 첫 번째로 뭐냐니까 막 엄청나게 교통이 편리하더라. 교통이 편리하고, 그 다음에 딱 볼 거는 그냥 하카타, 나카스 가와바타, 그 다음에 텐진. 예, 갔다 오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무슨 말인지 잘 모를 겁니다. 그죠? 근데 추천드리건 데는, 막 이게 가깝고 하니까 한번 꼭 좀 가볼 만한 도시더라. 후쿠오카가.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일본에 한 3년 살았지 않습니까? 3년 살았으니까 가니까 이게 좀, 이제 뭐 좀 금방진 이야기는 지금 모르겠지만, 이제 일본에 한 3년 살다 보니까 일본에 가니까 뭐 이렇게 해외 같은 느낌이 안 들어. 그냥 또 코로나 때 계속 제가 한 3년 살았다 보니까 뭐 삼촌 보고 싶다고 우병열 삼촌 좋아. 삼촌 좋아, 좋아요.
경북 의성군 안계면 오세요. 그러니까 우병열 선생님인지 학생인지 모르겠는데 그 삼촌이라고 보니까 아직 어린 모양인데 경북 의성군 안계면 오세요. <laughs> 아니 안계면 뭐 좋은 거 있습니까? 좀 올려보세요. 안계면 뭐 안계면이다 그죠? 닭개자를 쓰는가? 예, 안계면 어딘지 잘 모르겠지만 예, 뭐 기회가 되면 뭐 가겠죠, 그죠? 근데 이 안계면 야 저도 이게 뭐 의성군은 알겠는데 안계면은 좀 처음 들어봅니다. 네. 그래서 후쿠오카 가니까 그렇더라. 그 다음에 후쿠오카가 보니까 완전히 그냥 하여튼 한국 사람들 있잖아요. 진짜 진짜 놀러 많이 다녀. 뭐 인천공항도 마찬가지지만 어디 가도 한국 사람 없는 데가 없어. 진짜 멋진 사람들이에요, 한국 사람들. 예? 그러니까 그 돈키호테를 갔는데요. 돈키호테를 갔는데, 이야, 진짜 완전 싹쓸이야, 싹쓸이. 어? 돈키호테 물품이 없어. 뭘 선물 살 것도 없어. 막 전부 싹쓸이야. 옛날에는 중국 사람들이 싹쓸이 하고, 아, 옛날에 처음에 일본 사람이 싹쓸이 했죠. 그 다음에 이제 중국 사람이 싹쓸이 하더니 이제 뭐 한국 사람이 완전 싹쓸이야. 그러니까 전부 젊은 사람들, 그죠? 예, 나이 든 사람 없고 전부 젊은 사람들이야. 그러니까 뭐 돈키호테를 갈 때 완전 싹쓸이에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교통이 편리하고, 두 번째는 이제 돈키호테 쇼핑하러 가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니까. 돈키호테 싹쓸이 하러 가고, 세 번째는 보니까 이게 저렴해요. 후쿠오카를 가는 게. 제가 이제 오사카 고베에 살았는데, 거기보다는 항공료가 일단 저렴하고, 그 다음에 이제 호텔료는 좀 비슷한 것 같아. 근데 항공료가 좀 저렴하고, 그죠? 또 거리도 가깝고 이러니까, 그래서 좀 많이 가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보니까 이게 이제 이 한국 사람들 많이 가는데 유인 있잖아요. 유인. 유인 뭐 이래 이야기하는데 보니까 이게 하카타 역에서 같이 출발하는 버스가 있더만요. 보니까. 그러니까 한 1시간 반 정도 가가지고 벳부하고 유인을 가는데 제 인스타에 다 올려놨어요. 제 인스타에 다 올려놨는데 거기 이제 온천이 있으니까, 그죠? 온천이 있으니까 가는 것 같더라고요. 야, 근데 이게 보니까 저는 옛날에 이제 골프만 치러 가다가 보니, 관광은 처음 갔는데 보니까, 야, 그렇게, 그러니까 이제는 이제 골프 말고 뭐 이렇게 관광 가는 거는 <laughs> 좀 이게 좀 아니다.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 그리고 또 하나 느낀 게 뭐냐면, 뭐 젊으신 분들은 뭐 인터넷으로 유튜브나 이런 데서 이제 일본어를 좀 배울 수 있는 이제 기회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나이 드신 분들은 이제 일본어를 배울 기회가 뭐 잘 없다고 생각은 들지만, 그래도 어학을 좀 이렇게 일본어 정도는 좀 다른 언어보다는 좀 쉽습니다. 그죠? 의성군 탑리에 어릴 적 좀 있었는데 삼촌 안개 쌀 삼촌.
<laughs> 무슨 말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언어를 갖다 있잖아요. 좀 일본어 같은 게 좀 쉬우니까 조금 배워들, 우리 제가 아는 성당의 누님 한 분 계시는데 그분이 지금 나이가 70이 넘었는데, 그죠? 일본어를 배웁니다. 일본어를 문화센터 같은 데 가면 저렴하게 한다더라고요. 그러니까 말을 하면 굉장히 좀 뭐랄까 이게 좀 이게 보는 지역도 좀 친숙해지고, 사람들하고, 그러니까 이게 가면 그 한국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또 뭐 메뉴도 한국말로 돼 있고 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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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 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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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러면 되긴 되지만 그래도 말을 하면 뭐 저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뭐 나이 먹어가지고 예를 들어서 나이 먹어가지고 서울대학교 나오면 맙니까? 내가 뭘 했니 뭘 했니 아무 의미 없어요. 그냥 나와가지고는 해외에 나가면 영어, 어떻게 보면 영어, 일어, 뭐 중국어 정도인데 뭐 중국어는 뭐 잘 못해도 뭐 샬라샬라 잘 못해도 되니까 그 영어하고 일어하고 뭐 이것만 기본적으로 해도 뭐 일어는 뭐냐니까 좀 가까우니까 좀 문거리도 맞고 중국은 좀 뭐 먹거리도 좀 안 맞고 이러니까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좀 먹거리도 맞고 이러니까 자주 갈 수 있으니까 일본어 정도를 조금 해놔면 뭐 주문하는 것 정도라든지 뭐 이렇게 얘기를 좀 조금 좀 배워놔면 좀 수월하겠다. 그러고 거리도 눈에 확 들어오고 저 같은 경우는 좀 일본에 한 3년 살았다고 후쿠오카 가니까 그냥 막 눈에 확 들어오더라고. 그냥 이게 내 동네처럼. 그러니까 이 거리가 어디고 이게 어디고 뭐 이런 게 처음 가보는데도 그러니까 낯설지가 않더라는 거죠. 그리고 뭐 사람들하고 이야기하는 게 뭐 불편한 게 전혀 없지는 않지만, 예, 그래도 이렇게 말하는데 편하니까 참 수월하게 그렇게 갔다 왔어요. 갔다 왔으니까 좀 이렇게 말을 좀 좀 배우는 게 좋겠다. 그러니까 뭐 식사를 하면서 저희 테이블에 좀 젊은 부부들, 가족들 왔는데 뭐 일본어를 전혀 못하니까, 그죠? 그래서 제가 이제 뭐 나름대로 뭐 주문도 하고 일본어를 좀 하니까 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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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니까 뭐 좀 이제 이 부러운 건 아니지만 저 사람 뭐야 이러면서 쳐다보는 것 같더라고. 그 정도로 말을 좀 하면 그게 그러니까 뭐 크게 유창하게 잘할 필요 없습니다. 여행 가는 데는 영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뭐 영어도 마찬가지라 가가지고 어느 정도 대화 정도 수준만 되면 깊게는 안 들어가더라도 기본적으로 메뉴 주문하고 호텔 문제없이 하고 뭐 예약한 거 캔슬한 거 이런 거 문제없이 조금이라도 조금만 하면 되니까, 그죠? 예. 야, 뭐 지금 내가 뭐 영어하고 일어 배우고 뭐 하겠노 이러면 안 되고 배워나면서 다 쉽습니다. 좀 돌아다니기도 쉽고. 예. 제 조폭이 <laughs> 미치겠네, 진짜. 조폭.
또 후쿠오카에 그 가면 제가 볼 때는 뭐 포인트가 그 나카스 카와바타, 예, 거기가 그냥 포인트가 아닌가 싶고, 예, 강이 쭉 있고, 그 다음에 그 캐널시티라는 데도 있고, 그 다음에 거기에 술집이 있어요. 술집들이 쭉 있는데, 여러분들 일본 가가지고 사실은 술집 같은 데는 잘못 들어가면 진짜 큰 바가지 씁니다. 그죠? 큰 바가지 쓰는데, 거기는 뭐 말을 잘 못하고 이러면 사실 들어가가지고는 잘 안 되지만, 그러니까 포장마차가 쭉 있고, 그 다음에 그 옆에, 그러니까 일본에는 술집이 그렇게 있습니다. 처음에 스나크라는 데가 있고, 가라오케 다 합니다. 스나크, 그 다음에는 뭐 라운지, 그 다음에 클럽, 그 다음에 뭐 캬바크라 뭐 이렇게 다음에 제가 뭐 시간, 뭐 일본 문화를 제가 설명할 기회도 또 있을 거니까 그때는 제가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지만, 하여튼 그런 또 술집들도 있고 그러니까, 그죠? 그러니까 굉장히 좀 이렇게 포인트가, 어떻게 보면은 그 나카스 카와바타라는 데가, 그러니까 그 돈키호테가 있고, 돈키호테 엄청 많이 가니까 돈키호테가 있고, 그 다음에 텐진에 돈키호테가 있어요. 있는데 텐진 돈키호테보다는 나카스 카와바타 돈키호테가 훨씬 더 크고, 한국 사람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복잡하긴 복잡한데 좀 크고, 예, 좀 괜찮더라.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후쿠오카 잘 아시겠죠? 후쿠오카 3대 먹거리가 있잖아요. 이거는 참고로 안 가신 분들도 알아두시면 좋은데, 모츠나베 있잖아요. 모츠나베. 대창하고 그 모츠나베라 그러죠. 그죠? 예. 그 한국하고는 좀 틀립니다. 모츠나베하고, 그 다음에, 명란하고, 그 다음에 돈코츠 라면이 있다. 그죠? 3대가 있다는데, 모츠나베는 역시, 그죠? 예, 일본에서 먹어보니까 맛있더라고요. 맛있어. 뭐 여행이라는 거는 맛있는 거 먹고 좋은 데 구경하고 이랬는데, 뭐 후쿠오카, 뭐 결론적으로 보니까, 가까워서, 충분히 가볼 만한 곳이다. 막 이렇게 생각이 됐습니다. 그죠? 예. 뭐라고 했습니다. 와, 닉네임 보고 내 눈을 의심했네. 포차에서 술 먹다가 화장실 없어가 컴컴한데 노상 방뇨해요. 아이고, 우설, 예, 우설. 야, 우설은요, 우설은 한국 사람들이 잘 안 먹지 않습니까? 근데 일본에서는 굉장히, 굉장히 그 고급 음식입니다. 고급 음식입니다. 근데 한국에서는 우설이 예를 들어서 강남이나 저런 데 큰 유명한 음식점 아니면 조금 먹기가 그렇죠. 그죠? 잘 안 먹죠. 냄새 난다고. 근데 일본에서는 굉장히 고급 음식은 냄새가 안 납니다. 굉장히, 굉장히, 예, 맛있습니다. 예. 근데 한국보다는 일본이 또 보면 이게 고기, 소고기 이런 게 좀 더 저렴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돼요. 제가 개인적으로는.
잘 지었네요. 코로나 우동 맛있어요. 코로나 우동은 제가 처음 들어봤는데요. 코로나 우동이라는 게 있습니까? 우동도 한번 먹어봤는데요. 굉장히 일본말하면 모찌모찌인데 굉장히 탄력이 있고, 확실히 그죠? 맛있습니다. 예, 일본에는 또 가는 큰 이유 중에 하나가, 한국 사람들이 많이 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음식이 맞죠, 그죠? 음식이 맞고, 저 같은 경우는 진짜 한 뭡니까? 3년 살면서 처음에는 좀 묵겠더라고. 처음에는 좀 묵겠는데 좀 지나니까 뭐 된장찌개, 김치찌개 역시 생각나더라고. 그러니까 제가 집에서 해 먹었는데 처음에는 그러니까 일본 음식이 참 맛있습니다. 그죠? 나카스 카와바타 입구에 있나? 아, 그렇군요. 아, 나카스 카와바타 입구에 있네요. 나카스 카와바타 좋죠. 예, 거기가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남자들도 거기가 많이 가는 것 같고, 예. 하여튼 뭐, 후쿠오카는 너무 좁아가지고 가보니까 눈에 진짜 확 들어오더라고. 확 들어와. 예. 나카스 카와바타 입구에 있다. 아, 그렇네요. 저도 뭐 잘 몰랐습니다. 뭐 짧은 기간에 갔다 왔기 때문에 전체를 다 알지는 못하지만, 막 진짜 후쿠오카는, 예, 좀 편하게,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인상적으로 볼 때는 너무 이게 돈키호테 쇼핑만 하는 거 아닌가 뭐 이런 느낌이 들긴 들던데, 그래도 좀 이렇게, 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혹시 뭐 갔다 온 중에서 좀 이렇게 기억에 남는 게 있다든지, 제가 그래도 뭐 일본에 한 3년 살았으니까 혹시 질문 있으면 또 해주시면 제가 일본 문화에 대해서 조금 뭐 다음에 또 하는 기회도 있겠지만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주식으로 좀 넘어갈게요. 지금 이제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 종전 수혜 예상주 이렇게 돼 있는데, 제가 이제 제목을 그렇게 정했는데, 이제 월요일 되면 이제 3년입니다. 그죠? 이게 전쟁이요. 참 저는 이게 이제 제 방송할 때마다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참, 뭐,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트럼프를 굉장히 존경합니다. 야, 이런 사람이 세상에, 뭐, 앞에 4년 임기 때도, 야, 5년 임기인가 잘 모르겠지만, 그때도 참 잘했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할배 바이든이 들어오면서 그냥 미국이 있는 둥 마는 둥, 있는 둥 마는 둥 이러다가 다시 이제 미국이, 예, 그야말로 그레이트 아메리카 막 이렇게 돌아온다 막 그렇게 하면서 뭐 또 사실 또라이 또라이인데 strongman이라고도 뭐 별명이 있습니다. 트럼프가 strongman이라고 별명이 있는데 굉장히 대단한 사람입니다. 진짜 이런 사람이 진짜 이런 사람이 미국의 대통령이라는 게 굉장히 저 나름 개인적으로 좀 부럽고, 예. 이 사람은 뭐 스타일상 뭐 잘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저는 뭐 이 사람한테 관심이 좀 많기 때문에 잘 압니다. 개인적으로 친분은 없지만 <laughs> 친분은 좀 잘 압니다. 이게 이분은 정말 사업가입니다. 그죠? 사업가고 돈이 많은 사람이고 많이 해봤고 그다음에 협상가입니다. 협상가. 그러니까 이 사람은 무슨 말을 했다면 끝까지 하는 사람이야. 그냥 대충대충 하는 사람이 아니야. 그 말했죠. 만약에 본인이 바이든 말고 본인이 대통령을 했다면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도 없었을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그죠? 그러면서 이제 우크라이나 대통령 젤렌스키를 이제 비하시키죠. 너는 일개의 유명한 코미디언에 불과하다. 이런 것들도요. 제가 볼 때는 하나의 작전입니다. 그죠? 러시아하고 결국은 협상을 해야 이 전쟁이 종식이 되기 때문에 일단 걔를 갖다가 없는 애처럼 이렇게 무시하고 이렇게 발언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이제 협상을 이끌어내는 거야. 그만큼 이 사람이 참 대단한 사람입니다. 진짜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종식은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빠른 시일 내에 좀 될 것이다. 예, 종식은 빠른 시일 내에 될 것이다. 왜? 이제 이 사람은 굉장히 스피드 있게 일을 하기 때문에 그다음에 이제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죠? 이제 김정은이도 만날 거고, 뭐 만나는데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워낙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없는 사람을 개무시하는 것도 있어요. 없는 사람을 개무시하는 것도 있어. 좀 어떻게 보면 금방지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미국 자국을 갖다가 대표하면서 자국을 강하게 만들겠다는 그런 어떤 리더십이라는 거, 카리스마 이런 거는 정말 대단한 사람입니다. 그죠? 예. 그냥 이 사람을 갖다 뭐 안 좋겠다 하는 거는 힘없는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고, 한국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지금 뭐 전부 다 지금 다 날아가고 있잖아요. 뭐 SK, 삼성 할 것 없이 다 날아가가지고 지금 뭐 샤바샤바, 뭐 샤바샤바 하면서 잘 봐주세요. 뭐 어찌하세요. 이러면서 뭐 이렇게 관세 폭탄 때린다 하지. 그 다음에 뭐 해외 원조 다 중단한다 그러죠. 그러니까 오로지 우리 미국을 무슨 챙겨놨고 그 다음에 뭐 원조를 주든지 뭘 주든지 도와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대단한 사람입니까? 그죠? 예. 하여튼 뭐 이게 반드시, 예, 이 사람은, 예, 자기 업적 과시를 있어요. 그러니까 있는 사람들이 원래 이런 게 있어요. 내가 내내 하는 게 많아. 좀 이렇게 과시하고 싶은 많아. 내가 있을 때 이랬기 때문에 나의 업적은 이거다. 이걸 빨리 보여주고 싶은 게 많기 때문에 그 첫 번째가 뭐 관세는 일단 제껴놨고 전쟁, 예, 전쟁도 뭐 참 진짜 뭐 아까도 뭡니까 제가 이게 다큐멘터리 조금 봤는데 참 진짜 이게 한국에서 우리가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지만 평화롭게 사는 사람들은 잘 모르겠지만 그 당하는 사람들 입장으로서는 엄청난 큰 비참한 현실입니다. 그죠? 예.
문어복과 <laughs> 문어 낙가스바도 있고 이분은 왜 저리 머리카락이 없나요? 좀 무서워요. 선생님도 공약 부탁드립니다. 예, 마음대로 올리세요. 마음대로 올리세요. 자, 그래서 종전이 반드시 될 것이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종전이 되면 이제 나름대로 수혜주라고 한대, 그죠? 뭐 보면은 이제 종전이 되면 건설 중장비, 그 다음에 이제 전력기구, 그 다음에 복구 작업 세 개입니다. 그죠? 막 정리를 하면, 뭐 물론 이제 다른 유튜브 주식하는 사람들도 많은 이야기를 하겠지만, 그 세 개가 결국 테마입니다. 테마인데, 이게 건설 중장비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다른 거 다 빼고 뭐 얄궂은 잡주, 저는 이제 잡주라 그러는데 그 잡주들을 해봐야 나중에 꽝 되면, 그죠? 막 꽝 되면은 그냥 다 돈이 더 없어지니까 잡주는 할 필요 없고, 그 HD 현대건설기계 있잖아요. 현대건설기계. 이게 이제 중장비입니다. 옛날에 그 두산 인프라코어하고 합병을 한 거죠. 그죠? 중장비가 들어가야 될 거고, 그 다음에 전력, 응? 전력은 현대일렉트릭이죠. 현대일렉트릭. 그 다음에 이제 복구는 현대건설. 이래 세 개 보면 됩니다. 나머지 회사들은 뭐 잘잘잘잘하게 있지만 그 회사들은 별로 볼 것도 없고, 그래도 현대가 그래도 이제 뭐 복구가 시작이 되면 굉장히 이제 수혜주로 될 가능성이 많다. 이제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런데 그 중에서도 건설기계 같은 경우에는, 현대건설기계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저기 영업이 안 나오고 있어요. 또 이제 현대건설도 마찬가지고. 근데 여러분들 이게 한번 보시면 현대일렉트릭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현대일렉트릭, 일렉트릭이네요. 그죠? 현대일렉트릭이네요. 이 회사가요, 2022년에 6월 달에 19,600원 하던 게, 어제 날짜 이제 37만 5천원을 찍었더라고. 보니까 제일 계속 상승입니다. 상승인데 지금 조금 조정을 받고 있어요. 조정 받고 있고, 재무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완전 A급 회사예요. 그러니까 얄궂은 회사는 제가 이야기했지만, 제발 좀 들여보지도 못하는 회사는 제가 좀 가능하면 손대지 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하여튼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보니까 현대 일렉트릭, 저도 이제 지금 조금 조정을 받고 있던데, 그리고 지금 이제 거래량이 많이 뜨지가 않았어요. 않기 때문에 아직까지 손대기는 좀 그렇는데, 그래도 이제 이게 좀 이게 협상이 하면서 조금 굴곡이 안 있겠습니까? 바로 뭐 협상에 사인하고 이러지는 않을 거니까 그 사이에 조금 굴곡이 있을 때 좀 들어가고 싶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하는 주식은 그때 이제 엔비디아죠, 그죠? 엔비디아 또 묶고 지금 빠져가 있는데 보니까 또 나스닥이 어저께 2.2%가 빠졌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4% 정도 빠졌는데 또 월요일 되면 한국 주식 개박살 납니다. 또 개박살 나요. 그러면 이제 현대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도 지가 뭔데 살아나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그런 어떤 그게 있을 때 좀 이슈가 있을 때 좀 들어가 가지고 저는 이제 장기 투자 안 한다고 말씀드렸으니까 단타로 해가지고 좀 먹고 빠져야 되겠다는 생각.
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엔비디아도 보니까 좀 이제 기회가 좀 오고 있고, 예, 그 다음에 그 해외 주식 쪽은 엔비디아 쪽, 그 다음에 국내 주식 쪽은 이제 현대 일렉트릭을 딱 정해놓고, 야, 이 삼성전자 있잖아요. 이게 저기 58,000원까지 갔는데, 어떡할까 하다가, 그죠? 조금 더 기다렸더니 또 개박살 하네, 그죠? 월요일 되면 또 더 개박살 할 것 같은데, 아, 참 그렇습니다. 하여튼 뭐, 두 가지 종목을 가지고 해외 쪽은 엔비디아 쪽 또 들어가고 조금씩, 그 다음에 이제 국내 쪽은 현대 일렉트릭 딱 보고 선택과 집중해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물타기 하면서, 막 빠지고, 이게 현대 일렉트릭 같은 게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계속 장기 투자 하기에는 좀 무리가 아닌가. 차라리 장기 투자할 밖에야 엔비디아를 하지. 뭐 제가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 AI 쪽으로 완전히 갔습니다. 갔고 오늘도 뭐 뉴스 보니까 M7 하면서 이제 AI 쪽 이야기를 하던데 중국에서도 뭐 엄청나게 지금 투자를 한다 그럽니다. 그죠? 완전히 대세를 기울었어요. 기울었기 때문에 다른 주식 뭐 이렇게 지금 볼 그런 게 없습니다. 없고 일단 인공지능 쪽 AI 쪽으로 주식을 만약에 관심을 가지고 간다면은 장기 투자가 저는 맞다고 생각하고, 그렇지 않다면은 단기 투자, 저처럼 단기 투자를 한다면은 엔비디아하고 지금 현재는 막 이게 한국 주식이 너무 좀 개판이다 보니까 현대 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는 뭐 하신 분들은 굉장히 좋았겠더라고요. 굉장히 좋았는데 이렇게 개인들이 장기 투자하기가 좀 힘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만약에 이렇게 먹고 빠진다면은 현대 일렉트릭 정도 이렇게 보고 저는 가도록 할 것 같습니다. 월요일 되면 또 완전 또 일단은 뭐 개박살 나는 건 나는 거죠. 그러니까 어찌되든 개박살, 주식은 개박살이 나든 어쨌든 지가 그러니까 가지고 있는 자본금만 믿고 철저하게 들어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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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없이 들어간다면은 이길 수 있습니다. 그죠? 근데 한 방에 들어가면 제가 진다고 분명히 말씀드렸고, 분명히 말씀을 드린 게 아니라 그렇게 하면 꼬라박게 돼 있습니다. 주식이 지금 뭐 장사입니까? 뭐 종목 알아맞혀가지고 갈 수 있게, 그죠? 그런 사람들은 운이 좋지 주식을 그렇게. 예. <laughs> 하여튼 주식 하는 사람들은 웃는 사람 많아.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이제 뭐 댓글이 이상한 댓글이 좀 올라오는데 그거는 무시하도록 하고, 예. 하여튼 주식은 사람을 믿지 말고, 사람 말도 믿지 말고, 예, 저도 믿지 말고, 돈을 자기 자본을 믿어라. 예, 그 말씀 또 한 번 다시 드리면서 저도 뭐 25년 동안 주식을 하면서 경험입니다. 그죠? 예, 이제부터는 이제 안 꼬라박고, 예, 안 꼬라박고 남은 여생을 큰 돈을 벌 생각도 없고, 예, 그렇게 장기 투자하면은 사실 의미도 없고, 그죠? 나이가 있는데 장기 투자해가지고 뭐 10년, 20년 보고 그렇게 투자할 그건 안 되고, 예.
분할 매수하고 땡기고 분할 매수하고 땡기고 낚시하는 재미로 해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투자를 갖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뭐 후쿠오카 여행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우크라이나 종전주 예상했는데 말씀을 드렸는데, 뭐 결론적으로 뭐 후쿠오카는 예, 가까우니까 꼭 한번 그냥 그 단체 여행을 아니더라도 그냥 경험 삼아 그 좀 이렇게 젊으신 분들은 뭐 단체 여행을 안 가겠지만 그렇게 한번 갔다 오는 게 참 좋을 것 같아. 그리고 너무너무 컴팩트한 도시라서 그 후쿠오카를 파악하기가 굉장히 수월하더라는 거 하나 하고, 주식 뭐 우크라이나 종전 수혜주 말씀드렸습니다. 하여튼 뭐 잘 뭐 어차피 돈이 걸린 게 더 중요한 거니까 여행은 여행이고, 예, 투자 잘 하셔가지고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